2023년 통계 기준 대한민국의 아파트는 1263만 호로 전체 주택의 무려 64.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파트에 거주하는 가구 비율 역시 53.1%로 전 국민의 과반을 넘어갈 정도죠. 이렇듯 오늘날 대한민국 사람들의 주거 형태는 아파트냐 아니냐 둘 중 하나로 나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심지어 대표적인 자산 목록 1호로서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에게는 평생의 목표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미 단순한 주거 공간으로서의 의미 그 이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물론 의식주 가운데 가장 마련하기 빡센 게 주인 만큼 내 집 마련하고 싶어 하는 게 딱히 이상한 건 아닙니다만, 한국인들은 사실상 집이라는 단어를 아파트와 동의어 수준으로 사용하는 심각한 아파트 중독 상태라는 거. 이미 문화적으로도 그렇죠. 실제로 아파트라는 이름의 히트곡만 이미 몇 개째고 아파트를 주제로 한 영화나 웹툰, 하다못해 술게임까지 다 따지면 끝도 없습니다. 이게 한류를 따라 해외까지 퍼져나가면서 아파트라는 한국어로다가 널리 알려져 있을 정도예요. 그렇다면 한국인들은 대체 왜 이토록 아파트를 좋아하고 아파트 one tool로 국토를 도배해버리게 됐을까요? 그리고 주택 청약제도는 어떻게 도입된 걸까요? 지식해적단이 NH농협은행과 함께 알아봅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아파트는 가장 효율적인 주거 형태입니다. 미국이나 일본처럼 단독주택 짓고 사는 나라들 보면 다들 부러우시죠? 근데 이거 겉보기에는 좋아 보여도 가성비가 별로입니다. 차 없으면 나가지도 못하고 방범 대책도 마련해야 되고 에너지 효율이 나빠서 경제적으로도 환경적으로도 안 좋아요. 심지어 이런 단독주택들은 모이면 모일수록 더 문제가 되는데요. 근본적으로 집 한 채당 잡아먹는 면적도 넓은 데다가 이게 단지를 이루어서 계속 증식해 나가기 때문입니다. 단지가 수평 방향으로만 끝도 없이 넓어지다 보니까 교통이나 에너지 효율이 기하급수적으로 악화되고 결국에는 행정이나 치안 등에서도 공백이 생기게 되거든요. 실제로 미국 같은 나라에서는 이런 현상이 사회 문제 중 하나라서 sprawl이라는 용어가 따로 있을 정도죠. 반면 아파트는 수직으로 쌓아 올리는 형태라 모이면 모일수록 이득이라는 거. 같은 대지에 2층을 올리면 주거 면적이 2배, 10층을 올리면 10배, 주차장은 기초공사할 때 지하에다가 만들면 퉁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수도, 전기, 가스 같은 것들도 그냥 건물 올릴 때 한 번에 우겨 넣으면 해결이라서 여러모로 인류의 주거 형태 중에 이만큼 가성비 좋은 게 없어요. 아, 그러면 한국인들이 그냥 가성비에 미쳐버린 거냐? 그것도 맞긴 한데요. 사실 우리나라 땅 자체가 아파트랑 궁합이 너무 좋습니다. 일단 한반도는 폭염과 장마, 한파와 폭설이 공존하는 아주 극단적이고 변덕스러운 기후거든요. 그래서 목조 주택 같은 거 지었다가는 수리비랑 냉난방비로 지갑 다 털립니다. 거기다가 최근에 올린 지식해적단 영상 보셨으면 알겠지만 한반도는 무려 70%가 산지입니다. 남은 30%의 평지에서 임야와 논, 밭, 하천 등을 제외하면 겨우 16.7% 정도에서만 사람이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고 뭐 사람이 적습니까? 아니죠.
오지게 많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콘크리트로 지은 여러 세대가 모여 살 수 있는 냉난방비가 적게 나오는 집이 필요하다는 얘기가 되는데 이걸 다 종합한 게 결국 아파트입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이거예요. 심지어 획일화된 구조로 몇 동 몇 호에 누가 산다 하는 게 아주 명확해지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행정과 치안에도 아주 큰 이점을 주고 있다는 거. 이외에 군사적으로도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긴 한데 이 얘기는 예전에 다른 영상에서 다 했으니까 이번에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런 만큼 현재 대한민국은 국민의 절반 이상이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는 국가입니다. 심지어 지금도 새로운 아파트가 지어지고 있던 것도 주기적으로 허물어서 재개발하고 있어서 그 비율은 2015년 이후로 매년 증가하고 있지요. 근데 이 부분이 참 특이합니다. 아무리 가성비가 좋다고는 하지만 사실 대부분의 나라에서 대부분의 시대에서 이와 같은 대규모 공동주택은 사람들에게 그다지 선호되는 주거 형태가 아니었거든요. 아파트 내지 아파트먼트라는 단어는 프랑스어 아파르트망에서 온 것으로 대다수의 언어권에서는 임대용 공공주택을 의미하는데요. 이게 어원 그대로 원래는 귀족들의 대저택 안에 있던 각각의 분리된 공간들을 의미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프랑스 혁명 이후에 주인이 없어진 이런 대저택들을 공간별로 쪼개 시민들에게 임대해주면서 그 의미가 바뀌었고 19세기에는 도심지에 들어선 다층 다세대 주택들까지, 20세기에는 철근 콘크리트 고층 임대주택들까지 아파르트망이라고 부르게 된 거죠. 반면 대한민국에서 아파트는 고급 주택단지로서 처음 도입됐다는 거. 사실 아파트라는 명칭을 쓰는 건물들은 이미 일제강점기 때부터 있었습니다만 오늘날 생각하는 형태의 아파트는 해방 이후 1957년에 지어진 종암 아파트가 최초, 단지형 아파트는 1962년에 지어진 마포 아파트가 최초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가격이 상당히 비싸서 정재계 고위 인사나 인기 연예인 등 상류층들이 주로 입주해 살았던 걸로 유명합니다. 한국 최초의 주상복합 아파트라고 알려진 세운상가나 유진맨션도 마찬가지였고요. 근데 이렇게 한두 번 지어보니까 이거 해볼만 하다 싶거든요. 마침 이촌향도 현상이 본격화되면서 서울 시내 곳곳에는 달동네와 판자촌이 가득 들어차 있던 상황. 서울시는 곧바로 시민아파트 건설 계획에 착수합니다. 1968년부터 3년에 걸쳐 교외 산 중턱에 판자촌이나 달동네를 다 밀어버리고 약 2천여 동의 아파트를 지어 공급하겠다는 내용이었죠. 사실 이게 원래 아파트의 존재 의의죠. 그러나 결과는 대폭망이었습니다. 애초에 3년에 2,000동, 이게 말이 쉽지 당시 역량으로는 현실성이 없는 계획이었거든요. 실제로 시민 아파트는 대다수가 11평 남짓한 작은 규모의 단열이나 방음조차 제대로 되지 않는 조악하기 그지없는 퀄리티로 지어졌고, 심지어 보일러도 연탄으로 떼는 방식이어서 가스 마시고 죽는 사람들까지 속출할 지경이었습니다. 결정적으로 1970년 와우 아파트 붕괴 사고가 터지면서 시민 아파트 계획은 전면 백지화됩니다. 또한 이미 지어졌던 447동 중에 100여 동이 10년 만에 철거돼서 흑역사로 남고 말았지요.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대한민국이 아니죠. 실질적인 주택 공급과 현실적인 수지 타산을 모두 잡기 위해 이번에는 새로운 기획이 나옵니다. 고도 성장으로 막 형성되고 있던 중산층을 노리자는 것. 그렇게 1971년에 최초의 고층 아파트 단지인 여의도 시범 아파트가 건설됩니다. 12층짜리 아파트가 무려 24개 동에 당시로서는 고급 설비였던 엘리베이터까지 설치됐으니 딱 봐도 힘 좀 줬다 싶죠. 실제로 이번에는 반응이 아주 좋았다는 거. 때마침 강남 개발이 막 시작되던 시기라 아파트 지을 빈 땅도 넘쳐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1973년 지어진 반포주공 아파트를 기점으로 강남 전체의 아파트들이 도배되기 시작했어요. 아파트의 마법은 가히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작은 부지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몰아넣다 보니 주변 상권이나 기업들도 일단 그냥 아파트만 지어놓으면 알아서 따라왔거든요. 오늘날 명실상부 대한민국 최고의 부촌 중 하나로 꼽히는 강남 일대가 이렇게 아파트 어택 땅으로다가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는 아파트의 잠재력을 깨달은 민간 건설사들까지 달려들어 서울 전체에 걸친 아파트 건설 붐이 일어나기 시작했죠. 이게 전국적인 현상으로 발전한 건 1990년대부터였습니다. 포화 상태가 된 서울 인구를 분산하고자 1기 신도시, 즉 분당, 일산, 중동, 평촌, 산본 신도시가 개발되면서 이 지역들에만 약 30만 호, 전국에 무려 200만 호나 되는 아파트 공급 계획이 세워진 건데요. 이렇게 형성된 서울 근교의 신도시들이 대박이 나고 지방에도 아파트 공급이 본격화되면서 비로소 아파트는 청년들의 꿈, 중산층의 상징, 주거 공간의 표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1990년대생을 전후해서는 태어날 때부터 아파트에서 살았던 사람들이 워낙 많아서 학교 친구들끼리 어디 살아? 하고 물으면 나 해적 아파트 306동 1108호 하는 식으로 대답하는 게 국룰이 됐을 정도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K 아파트의 전형적인 형태가 정립된 것도 이때쯤부터였습니다. 근대적인 핵가족에 딱 맞으면서도 전통적인 한국식 주거 방식에 최적화됐다는 게 특징인데요. 애초에 내부 구조부터가 다른 나라 아파트들이랑은 달리 직선형이 아닌 방사형으로 되어 있어서 방들이 복도가 아닌 거실을 중심으로 한옥의 구조와 비슷하게 배치돼 있고 난방도 온수 파이프로다가 바닥부터 지져버리는 등 온도를 그대로 이식한 거나 다름없었죠. 심지어 생활 양태도 이때까지는 아직 농촌적인 이웃사촌 개념이 남아있었다는 거. 특히나 복도식 아파트 살아보신 분들은 더 잘 아실 텐데 같은 라인, 같은 복도끼리는 다 얼굴 트고 지내서 부모님 밖에 나가 계시면 그냥 옆집 가서 놀다가 밥까지 얻어먹고 오는 경우가 흔했습니다. 겨울 빼고는 그냥 1년 내내 문 열어놓고 방충망만 치고 지내는 경우도 많았고 현관문 열쇠도 그냥 우유 구멍에다가 넣어놓는 게 국룰이었고요. 애들도 뭐 복도에서 쇠팽이 돌리고 롤러브레이드 타고 하는 게 일상이었는데 이때는 사실 크게 뭐라 하는 사람들이 없었다는 거. 아, 지금이면 이거 바로 유튜브 올라가고 커뮤니티 올라가거든요. 확실히 대한민국 낭만이 많이 죽은 것 같기는 합니다.
물론 K 아파트에 낭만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성냥갑 아파트라는 말에서도 알 수 있듯 일단 겉으로 볼 때 너무 인간미가 없었는데요. 실제로 이처럼 도심지와 교외 생활권, 지방을 가리지 않고 아파트가 도배돼 있는 풍경은 미국이나 서유럽, 일본 등 제1세계보다는 소련을 비롯한 공산권 국가들의 특징에 가깝습니다. 철근 콘크리트로다가 표준화, 규격화시켜서 대량으로 깔아놓는다는 발상이 사실 따지고 보면 공산주의랑 더 잘 맞긴 하잖아요. 하지만 이건 겉모습일 뿐이고 한국에서 아파트는 오히려 자본주의의 정수로 거듭났다는 거. 물론 세계 어느 곳에서나 부동산이 유망한 투자처인 것은 마찬가지지만 한국의 아파트는 위치, 층수, 평수, 방 개수, 연식 등의 각종 요소가 표준화되고 규격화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대량으로 공급된다는 점에서 아이러니하게도 시세 매기기에 아주 좋았기 때문이었는데요. 심지어 그 가격이 끊임없이 상승하면서 어느 순간 결국 아파트는 한국인들에게 하나의 거대한 화폐와 같은 포지션이 돼버렸습니다. 워낙에 땅이 좁고 인구는 많다 보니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 특히나 서울과 수도권 아파트에 목을 맬 수밖에 없었거든요. 때문에 일찍이 아파트 가격을 통제하려는 국가 차원의 여러 시도들이 있어 왔는데요. 그 알파와 오메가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1977년 도입된 분양가 상한제와 주택청약제도입니다. 일단은 아파트의 최초 분양가를 과도하게 비싸게 책정하지 못하도록 상한선을 둔다. 그런데 이러면 분양 이후의 가격 상승으로 시세 차익을 노리는 사람들이 많아질 테니 이 분양권을 나라에서 공평하게 기준을 정해 관리하겠다라는 아이디어로 1978년부터는 민간주택에까지 적용되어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지요. 근데 사실 이게 한국 아파트만의, 한국 주택시장만의 특징이라는 거. 실제로 다른 나라들에서도 공공주택이나 임대주택을 분양할 때 추첨제와 점수제를 많이들 활용합니다만 이걸 민간에서 건설 분양하는 주택에까지 적용한 건 대한민국이 최초입니다. 하지만 성능 확실했죠? 효과 입증됐죠? 1980년 이후 지금까지 약 30%, 2010년 이후로만 좁혀봐도 25% 이상의 주택이 청약을 통해 공급됐을 만큼 주택 청약은 이제 우리나라 주거 문화와 떼놓을 수 없을 정도로 당연한 제도가 됐는데요. 그런 만큼 오늘날에는 외국에서도 주택 공급 정책을 설계할 때 대한민국의 사례를 참고하는 경우가 많아졌다고 합니다. 특히나 20세기 후반 대한민국과 비슷한 급격한 경제 성장과 도시화를 겪고 있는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여기에 관심이 많아서 적극적으로 벤치마킹한다고 하죠. 한편 대한민국 주택청약제도의 근간이자 가장 큰 특징은 역시 청약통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977년 청약제도가 생기면서 함께 도입되어 오늘날에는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내 집 마련의 꿈을 위해 가입해놓는 필수 예금 상품이지요. 사실 그냥 별 생각 없이 돈 많이 내고 오래 내면 청약 가점 준다 정도로 이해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실제로 여러분이 청약통장에 부은 돈은 주택도시기금이라는 걸 조성하는 데 사용됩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진행하는 공공임대주택 사업, 디딤돌 대출 사업 등 주거복지 증진과 도시재생 활성화를 위한 여러 정책 사업들이 다 이 기금을 기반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돈을 넣어서 주택기금에 보태고 그 기여분만큼 분양권 우선순위로 보상받는다는 개념인데, 도입 이후 많은 세월이 지난 만큼 그 세부적인 운영 방식은 계속해서 변해왔다는 거. 일단 현재 청약제도는 부양가족 수나 무주택 기간, 연령처럼 각 세대와 개개인의 여러 조건에 따라 점수를 부여해서 순위를 차등 산정하는 소위 가점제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사실 2007년까지는 그냥 최소한의 커트라인만 정해두고 그 안에서 무작위 추첨하는 방식이었습니다. 특히나 민영주택의 경우에는 2년 이상만 돈을 넣어두면 다 같이 뺑뺑이를 돌렸기 때문에 거의 뭐 로또나 마찬가지라고 봐야 됐죠. 또 이제 재밌는 게 하나 있는데, 90년대까지만 해도 국민주택이나 주공아파트 청약 시 해외 취업자나 정관수술자에게 우선순위를 배정해주는 혜택이 있었습니다. 애 안 낳아서 난리인 요즘 상황을 생각하면 격세지감이죠. 실제로 당시에 아파트 분양받으려고 스스로 고자되기를 선택하는 가장들이 꽤나 많았는데요. 그래서 반포주공을 갖다가 내시촌이라는 별명으로 부르기도 했다고 합니다. 오늘날과는 달리 인구 과잉을 걱정하는 시대였던지라 주택 공급을 인구 조절 수단으로 활용했던 거예요. 와, 난이도 쉽지 않죠? 심지어 예전에는 청약통장 종류도 지금과 달리 여러 가지였습니다. 1970년대 주택청약제도가 도입된 이래 1980년대부터는 민간으로까지 청약 대상이 확대돼서 최종적으로 청약예금, 청약부금, 청약저축 총 3종류의 통장 유형이 도입! 민영주택이냐 국민주택이냐 26평 초과냐 이하냐 등 희망하는 청약 형태에 따라 하나만 골라 가입할 수가 있었죠. 때문에 이 당시에는 내가 청약예금이나 부금에 돈을 넣고 있다가 국민주택에 청약을 하고 싶어지면 그냥 기존 통장을 해지하고 청약저축에 새로 가입해서 처음부터 납입해야 됐다는 거. 아, 이거 영 불합리하죠? 그래서 2009년에 앞서 말한 이 세 가지를 하나로 통합시켜 만들어진 게 바로 지금의 주택청약 종합저축입니다. 민영주택, 국민주택 모두 청약이 가능하고 소득공제 등 세제 혜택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일단 가입부터 해도 무방하다고 볼 수 있어요. 여기다 2018년도에는 청년 우대형 주택청약 종합저축이 등장. 청년들이 2년 이상 가입하면 무주택 기간 동안 우대금리를 받을 수 있게 됐고, 이게 최종적으로 2024년 청년 주택 드림 청약 통장으로 한 번 더 진화하면서 계약금 용도로 1회 출금이 가능하도록 더욱 편리하게 개정됐습니다. 불과 20년 전만 해도 정관수술하면 가점을 줬는데 그만큼 사회가 많이 변했다는 증거겠지요. 근데 그러면 기존의 청약예금, 청약부금으로 이미 가입한 사람들은 어떡하냐? 실제로 오래전에 가입하신 어르신들 중에 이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사실 그전까지는 별수 없이 그냥 들고 있으셔야 됐습니다. 그런데 작년 말인 2024년 10월부터 이게 전환이 가능해졌다는 거. 혹시 우리 부모님이 아직 모르고 계셨다거나 하면 일단 말씀드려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부터는 광고 구간인데요. 주택청약 종합저축으로 기왕 전환하시는 김에 NH농협은행에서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청약예금이랑 청약부금은 2025년 올해부터 타행간에도 전환이 가능한데 또 어르신들 이용하시기에는 농협은행만한 은행이 없거든요.
일단 NH농협은행은 다른 시중은행들과는 달리 농협법으로 운영되는 특수은행입니다. 우리나라 농업과 축산업, 낙농업 등의 발전을 위해 조직된 농업협동조합, 일명 지역농협들이 다 함께 출자하여 농협중앙회를 설립하고, 이 농협중앙회가 출자하여 농협금융지주 아래의 손자회사로 설립한 100% 국내 자본으로 운영되는 대표적인 민족은행이죠. 아, 로또 당첨금도 농협은행에서 찾아가는 거 아시죠? 그만큼 공익적이고 믿을 수 있는 은행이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주택은행 민영화 직후인 2002년부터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주택도시기금 수탁은행에 선정되어 온 만큼 청약통장 가입자 수나 운용 경험 면에서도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는 원로 멤버라고 볼 수 있어요. 또 이제 농협은행 하면 생각나는 전국적인 영업망, 전국의 영업점이 무려 1000군데가 넘는데 이거 특히 지방에서는 진짜 무시 못합니다. 2019년에서 2022년 사이 주택청약 사업의 약 74%가 수도권 외 지역에서 발생한 반면 현실적으로는 경기도 외곽만 가도 농협은행만큼 쉽게 이용 가능한 은행이 잘 없는 게 현실이거든요. 실제로 농협은행 외에 주택도시기금 수탁은행이 아예 없는 지역도 무려 44개 군이나 된다고 하니 말 다 한 겁니다. 이 정도면 거의 뭐 은행계의 롯데리아나 다름없다고 볼 수 있죠. 아, 그럼 젊은 사람들은 농협은행 쓸 이유 딱히 없겠네? 아니죠. 오프라인 영업점을 그대로 핸드폰에 옮겨놓은 NH올원뱅크 어플이 있습니다. 간편 송금 같은 기본적인 은행 서비스뿐만 아니라 생활 서비스, 자녀 통장 개설 등 여러 가지 기능이 한꺼번에 들어있는 그야말로 올인원 어플로 메뉴 버튼 같은 UI 요소들도 눈에 잘 띄게 만들어져 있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지요. 당연하지만 주택청약 신규 가입과 전환 가입도 NH올원뱅크 앱으로다가 간편하게 가능하다는 거. 상품 주요 내용들도 눈에 잘 보이게 만들어져 있어서 헷갈리지 않고 확인이 가능한데요. 이제 만 19세부터 34세 사이 우리 같은 젊은 사람들을 위한 청년 주택드림 청약 통장도 가입 가능하니까 이용하시는 분들은 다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상품 가입 외에 청약 순위 조회, 소득공제 납입 증명서 발급, 소득공제 등록, 국민주택채권 발급 등 기타 주택청약 관련 서비스도 NH올원뱅크 앱 하나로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이처럼 전국적인 오프라인 영업망뿐 아니라 NH올원뱅크를 통해 온라인까지 커버하는 농협은행, 남녀노소 불문하고 내 집 마련의 시작은 NH농협은행에서 어떠실까요? 물론 요즘은 주택 청약조차도 경쟁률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특히나 1순위 대상 요건은 웬만한 사람들은 충족하기 힘들기도 하고 추첨제로 분양하는 경우도 많이 줄어서 로또 청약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죠. 하지만 내 집 마련의 꿈이 있다면 청약통장은 웬만하면 유지하는 게 당연히 유리합니다. 무주택 기간뿐 아니라 청약통장 가입기간, 납입 금액도 청약 시 가점 요소라서 진짜 1점 차이로다가 당락이 결정되기도 하니까요. 그러니까 성실하게 저축하고 재테크로 돈도 굴리면서 청약통장도 꾸준히 들고 있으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아, 물론 가장 중요한 건 꿈을 포기하지 않는 마인드셋이겠죠. NH농협은행과 지식해적단이 여러분의 따뜻한 보금자리 마련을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새로운 내 집을 약탈하러!